오늘은 말입니다. 모기 관련된 이야기를 좀 제가 해드리려고 그래요. 여름철에 제가 지금 날씨가 더워가지고 시원한 데서 놀고 있습니다. 모기 유충들이 보이시죠? 또 제가 이제 기존에는 이 모기향, 또 이런 모기를 유인해서 잡는 거 있죠. 몇 마리를 잡혔는지 볼까요? <laughs> 세 마리? 네. 세 마리에 깔따구 한 마리. 네. 근데 지금 여기 설탕하고 퐁퐁을 1대1로 섞어서 지금 물을 좀 부어서 이렇게 타는 곳인데 가라앉은 모기가 보이시나요? 모기하고 날파리. 일단은 전기로 유인한 그 포충기보다 훨씬 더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. 또 전자 모기향, 파리채, 에프킬라 분사액 있죠? 요런 거. 와, 저는 대한민국 모기가 이렇게 강한지 몰랐어요. 이 살충제, 분사형 살충제 이거는 말벌한테 쏘면 말벌이 10초 이내에 죽거든요. 근데 모기는 저 분사액을 뚫고 달려드는 걸 제가 봤습니다. 근데 진짜 최고 좋은 모기 퇴치 3종 세트는, 최고 좋은 모기 퇴치 3종 세트는 비눗물하고 설탕푼 비눗물, 그 다음에 전자 파리채, 그리고 정화조나 하수구에 집어넣을 수 있는 정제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사진을 띄워드릴게요. 요것이 바로 모기를 잡을 수 있는 최고의 아이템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왜 모기 이야기를 하느냐? 제가 왜 오늘 모기 이야기를 하느냐? 우리 토종삼이 아니고 말입니다. 귀하종이나 아니면 직수입된 이식삼을 가지고 소비자들을 우롱을 하는 잔만이들, 진짜 모기 같은 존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몰라서 자기가 캔 산삼이 최고인 줄 알고 파신 분들은 그냥 일단 논외로 치고, 중국삼인 줄 알고 중국삼을 국산으로 둔갑을 시켜서 고가에 팔아서 드신 분들, 모기. <laughs> 자, 모기는 반드시 퇴치됩니다.